나트랑 제이스파 여러 번 이용하고 있고 가격은 조금 있습니다. 하지만 마사지 전문 업체이고 직원들의 수준도 있고 깔끔하게 복장도 잘 착용하고 특히 마사지의 스킬이 아주 강도, 전 좀 센 거를 좋아하는데 강도 있게 잘 하고 직원들이 그 마사지사가 세심하게 손님을 배려하는 그런 터치들이 몸으로 느껴져서 아주 만족스럽고 마사지 후에 굉장히 힐링이 되었고 자주 가도 응대가 변함이 없는 그런 모습에 계속 지속적으로 마사지는 그곳에서 하고 있고, 반면에 그 까사스파 네일 마사지는 처음보다는 자주 가는 고객인데도 계속 그 응대가 좀 소홀해지는, 특히 바쁠 때는 그냥 뭐 마사지 끝난 후에는 관심이 전혀 없는 그런 모습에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. 네, 제이스파는 추천합니다.